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나랑나 눈치올림픽! 예! 현재 총 12개 귀신의 피규어가 있는데요. 4개씩 3조로 경기가 진행되며 각 조의 대표 선수끼리 한판 화끈하게 붙겠습니다. 과연 얼마나 똑똑한 조건을 내걸어 살아남느냐가 관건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예! 애매! 안 돼! 저리가, 저리가. 애매야, 그림자 지잖아. <laughs> 어쨌든 출전 선수 지접귀. 아! 아이고, 뭐야 이거? <laughs> 지접귀, 우렁각시, 포이즌스콜피온, 포이즌코브라. 그럼 시작합니다. <laughs> 가만히 있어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팔이 10개 아니면 공빼.
You what?
어우, 징그러. 여러분, 참고로 애매는 신경 쓰지 마세요. <laughs> 아, 아쉽다. 아, 나 그래도 6개나 되는데 넌 없네? 하나씩 공을 뺍니다. <clears throat> 나보다 빠르면 공 빼. 오, 우리가 느리게 가면 되지 않나? 아니, 정말로 느려야 돼. 똑똑한 질문 같은데요. 아, 이런. <clears throat> 그러면 얘도 뿔이 있고 꼬리도 있고, 집게발 없으면 공 빼. 집게발? 스르르르. 팔 있으면 공 빼. 우와! 그러고 보니까 코브라만 팔이 없네요. 안 되겠네. 뿔 있으면 공 빼. 고마워. <laughs> 너도 나 도와줄 거야? 그러지 뭐. 치사하다. 이렇게 자기 집을 안 갖고 다니면 공 빼. 야! 어쩔 수 없었어. 이건 경쟁이잖아.
헐.
<laughs> 이런. 우와! 포이즌 스콜피온과 포이즌 코브라 탈락! 종이접기 못하면 공 빼! 그 정도는 예상했어. <laughs> 그럼 내가 이제 끝내보도록 할까? 점액질 안 나오면 공 빼! 아! 이야! 이렇게 해서 1조의 위너는 우렁각시! <laughs> 2조 출전 선수는요, 미라, 큐피드데빌, 블록마스터M, 현악귀. 그럼 시작해주세요. 이집트에서 안 살아봤으면 공 빼! 오, 날개 없으면 공 빼! 우와, 좋았어.
아, 재밌어지는군. <laughs> 근데 나 뭐하냐? 나 뭐하지? 망토, 망토 다 착용한 것 같고. 모자 안 썼으면 공 빼! 아, 이런. 고맙군. 이 신세를 갚겠네. 글쎄요, 1조 보니까 배신이 판을 치던데요. 나를 한번 믿어보게. 뭐, 그래 보죠. 오, 단합인가요? 그래도 한 명밖에 못 살아남을 텐데. 어쨌든 현악귀! 무기 안 들고 있으면 공 빼! 오, 그러고 보니까 현악귀만 지금 피규어에 무기를 들고 있는 상황. 내 차례군. 몸에 붕대를 안 감고 있으면 공 빼시게. 에이, 도와줄 것처럼 얘기하더니. 글쎄, 마지막까지 지켜보시게. 에이, 몰라요, 몰라. 꼬리 없으면 공 빼! 진짜, 꼬리가 진짜 다 없네? 그러면은 블록마스터 M하고 현악귀 탈락! 저 살려주세요. 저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, 공? 그러지. 와, 오, 정말로 미라가 신세를 갚네요. 이야, 눈치 올림픽 역사상 처음입니다. 공을 나눠줬어요. 우와, 미라, 당신의 말을 이제 믿겠어요. 윗도리 입었으면 공 빼. 예? 아니, 살려주자마자 바로 죽이네. 이렇게 해서 윗도리를 안 입고 붕대만 조금 감은 미라 2조 위너! <laughs> 이번엔 마지막 3조입니다. 3조 선수는요, 철골귀, 빨간마스크, 충호귀, 멘드레이크. 그럼 시작! 너 애꾸눈 아니면 공 빼시게. 좀 독특한 질문을 하려 해요. 해보세요. 날 좋아한다면 공 빼지 마.
Oh my God.
예? 예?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은 공을 갖고 있으라는 얘기죠? 예, 예.
웜에.
<laughs> 오라, 아무도 안 빼네. 빼고 싶은데, 빼고 싶은데. 안 되겠다, 빼야겠다. 잠깐 충호귀. 정말 공을 뺄 거야? 그냥 날 좋아하는 게 낫지 않을까? 나 이쁘잖아. 뺄게요. 아, 충호귀가 뺍니다. 저도 뺄래요. 멘드레이크도 뺍니다. 철골귀는 정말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나 봐. 참기 힘들어. 충호귀, 빨리 하게, 빨리 해. 벌레 아니면 공 빼. 오, 그렇다면 뭐 식물은 아니면 공 빼! 오케이. 손에 드릴 없으면 공 빼! 아우, 멋있다. 철골귀. 나 아무래도 스토킹 당하는 것 같아. 철골귀를 위해서 공을 빼겠어요. <laughs> 아우, 뭐야. 안 됐다, 철골귀. 빨간 마스크 없으면 공 빼! 오, 이로써 충호귀와 멘드레이크 탈락! <laughs> 우리 둘이 남았네, 철골귀. 나 살려줄 거지? 나 좋아하잖아.
여자 공 빼.
야! 가만두지 않겠다! 어떡하죠? 빨간 마스크가 한을 품었어요.
아까 공을 뺄 걸 그랬네요.
<laughs> 이렇게 세계조 경기를 펼친 결과 우렁각시 미라 철골귀가 결승전에 올라왔습니다. 자, 그럼 본게임 시작해 주세요. 다리가 있으면 공을 빼시지요.
다리가 없어? 어떻게 걸어다녀?
기어다녀요.
빨간 눈 하려고 그랬더니 전부 다 빨간 눈이네. 그러면
옷을 안 입었으면 공 빼! 그러고 보니 어머, 부끄러워.
옷은 없네요.
<laughs> 그러게요. 미라만 옷을 입고 있네요.
로봇 변신 못하면 공 빼. 사운드에서 들었어.
오, 그래? 나도 사운드에서 들었는데 말이야. 아들을 찾으러 다니는 게 아니면 공 빼!
우리는 사연을 잘 몰라서 하여튼 우리 둘 다 아들을 찾으러 다니는 건 아닌 것 같지? 전 로봇인데요. 아, 그러면 콩을 일단 뺍시다. 그럽시다.
영화로 제작된 적 없으면 공 빼! 예?
진짜요?
미라라는 영화가 아주 여러 개 있었네. 난 아주 유명한 캐릭터야. 우와, 몰랐네요.
나 콩 하나 남았네. 오케이. 몸에 전선 없으면 공 빼. 타격 크다.
내가 끝내는 건가? <laughs> 근데 할 게 없어. 할 게 없다고. 안 되겠네. 우리 모두 독특한 피규어지만 말이에요.
설마? 아이, 그건 치사하지.
이 방법밖에 없습니다.
Oh my God.
눈이 있으면 공 빼! 와! 오! 엄청난 페이크입니다. 여기 모두 변신업체 고스트인데 자기의 눈을 뽑았어요. 이런! 이렇게 해서 이번 눈치 올림픽의 우승자는 눈 뽑은 우렁각시 축하합니다. 오! 다음 눈치 올림픽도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!
나랑나.